합독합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완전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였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자, 오늘은 마가다락방의 능력을 체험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체험하면 되는 거야. 마가다락방의 능력. 바람 같은 불 같은 말 성령의 능력입니다. 보좌의 능력, 그리스도의 능력만 체험하면 되는 거야. 우리는 다른 어떤 것도 문제 안 됩니다. 이 능력을 체험 못하니까 모든 게 문제가 되는 거야. 우리가 이게 안 되면 모든 게 문제인 거야. 죽을 고생하는 거야. 강남 대치동 이 능력 없이 공부하려면 죽을 고생하는 거야. 이 능력 있으면 아무것도 문제 안 됩니다. 어떤 것도 문제 안 돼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한다면 되는 거야. 우리가 언제 이 능력을 체험하냐? 지금. 서론 지금입니다. 지금. 지금 오늘입니다. 오늘. 오늘의 응답이라니까. 오늘이 중요한 겁니다. 나의 미래 어떻게 되냐? 오늘을 보면 돼. 내가 오늘 어떻게 하고 있느냐? 그게 나의 미래라니까. 미래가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거 아닙니다. 오늘이 쌓여서 미래인 거야. 그래서 오늘이 중요한 거예요. 오늘. Now! 우리가 오늘 마가다락방의 능력 체험하면 됩니다. 베드로가 봐. 베드로 맞지? 자기는 예수님 절대 자기는 부인 안 합니다. 근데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힐 잡힐 때 뭐야? 사람들 보나 너도 그자와 함께 했지. 아니, 아니래. 또 맞지 않으니까 아니래. 또 저쪽 불 쬐는데 여자한테 가서 또 자기 아니라고. 그 도당이다 하니까 아니래. 세 번이나 부인했어. 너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하리라. 예수님 뭡니까? 하나님입니다. 벌써 베드로가 배신하지 다 한 거야. 벌써 세 번이나 부인하고. 근데 마가다락방의 능력 체험한 베드로는 달라진 거야. 나중에 로마에 가서 뭡니까? 십자가에서 죽은 거야. 근데 예수님과 똑같이 죽을 수 없다. 십자가 거꾸로 박혀서 죽은 거야. 로마에 순교했습니다. 베드로가. 마가다락방 체험하고 나서. 참, 순교했다니까. 그 겁쟁이 베드로가 뭐에 해서 지금 마가다락방의 능력을 체험한 거야. 이거 체험하면 끝나는 겁니다. 마가다락 바람 같은 불 같은 오늘 체험하는 거야. 매일 매일 체험하고 매시 체험하고 매사 체험하면 됩니다. 이러면 끝나는 거야. 매사.
그래서 오늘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성공하면 내일도 성공하는 겁니다. 내일 해보자. 내일 사단이 가장 좋아하는 말, 내일 하자. 그냥 죽을 때까지 못해. 맨날 내일인데. 지금 now now 지금 해야 됩니다. 지금. 내일 없어요. 오늘입니다. 지금이야, 지금. 우리가 지금 마가다락방 능력 체험. 그리고 뭐냐, 마가다락방 능력 언제 체험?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로 체험하는 거야. 그래서 뭐야, 40일 하나님 나라 예배입니다. 10일 동안. 그리고 주일날 계속 예배. 예배입니다. 예배 체험하는 거야. 우리가 매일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야. 삶 집중하는 겁니다. 예배. 우리가 모슬렘보다 못하면 안 되잖아. 우리 전에 우리 서울 갈 때잖아. 한남동 모슬렘 사원. 거기 있으니까 뭐야, 하루 5번씩 애들은 정식. 솔직히 막 정식에도 시간 되니까 막 낮에도 막 뛰어와. 와서 그 모슬렘 성전에서 막 기도하는 거야. 우리 그때 봤잖아. 알라, 알라 신이여 하면서 하루 5번씩. 얘네들은 일하가도 모슬렘 사원에 뛰어와서 기도한다니까. 하루 5번 기도하는 거야. 예배하고. 모슬렘. 우리는 그 정도입니까? 우리는 예배입니다. 아침, 낮, 밤 계속 다니엘 하루 3번 그냥. 그래서 마가다락방의 능력을 우리가 매일, 매 시간, 매 사건마다 우리가 체험하는 겁니다. 이 능력 가져야 돼. 그럼 뭘 체험하냐? 마가다락방의 7망대, 7여정, 7 이장편. 이거 가르쳐주는 거야. 이거 누가 가르쳐준 거야? 이거 예수님이 가르쳐준 거야. 우리가 예수님이 하라는 거 해야지. 이거 예수님이 이게 사도행전 1장 3절 있잖아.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설명했잖아. 하나님 나라 일. 이거 칠망대 여정. 이게 예수님이 하라는 거야. 이거 하는 거야. 매 시간, 매 사건, 칠망대. 참, 기도하는 거야. 저 마산에는 초등학교 애도 하루 10번씩 한다는데, 초등생이. 그렇지? 이 정도입니다. 하루 10번 기본이야. 나도 어제 차 타고 오면서 운전하면서 그냥 계속 성삼위안에 보좌 성령 나에게 가는 현장마다 보좌의 캠프, 갈보리에서 감람산, 마가다락, 안디옥, 아시아, 마게도냐, 로마에서 보고 가이사 앞에서도 하나님 역사. 성삼위 하나님의 길, 10비밀, 발판 9가지 흐름, 5가지 학신, 62가지 전도자 삶, 보좌의 캠프. 62가지 압니까?
시간 없을 때는 그렇게 하고 나머지는 그냥 이제 하나씩 하는 거예요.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천명, 조명, 사명, 일심, 전심, 지속. 이제 이 시간 날 때는 60도까지 다 하고 그냥 60도까지. 맞지? 이게 마가다락방의 능력 체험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체험해야 돼, 이걸. 이 능력 없이 살아간다. 고생하는 거야. 맨날 고생. 이거 체험해야 됩니다. 우리가 한 주 동안 내가 이거 체험하다가 살겠다. 매일 매일 순간순간 이 능력 가지고 우리가 힘있게 그럼 사람들이 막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변했냐 막 나도 살려달라고 이제 막 옵니다. 이제 이 능력 가지고 있으면 데리러 옵니다. 당신 나와 같이 일합시다. 모든 월급 다 줄게. 연봉 10억이면 돼. 어? 이거 한번 찾아온다니까. 저 찾아옵니다. 나랑 같이 하자고. 아니면 기능이 있으면 내 식당 차려줄게. 너 맘대로 다 해. 그럼 로열티만 줘. 한 10%만. 90% 너 먹고. 이렇게 된다니까. 나 좀 써주세요. 막. 이래갖고는 안 되는 거야. 언제 일이 됩니까? 찾아와야지. 우리 렘넌트는 사람들이 뭐야? 찾아와서 나랑 같이 하자. 내 연봉은 원하는 대로 줄게. 이 정도면 돼야. 맞아? 백지 수표 주면 백지 다 딱 줘. 너 마음대로 쓰고 싶은 대로 써. 그냥 조금만 내 우리가 백지 수표. 그게 마가다락방의 능력 체험한 겁니다. 자, 그래서 마가다락방의 언약을 잡아야 돼. 마가다락방 언약을 딱 잡기 바랍니다. 이걸 체험하기 위해서는 이 마가다락방의 언약을 알아야 돼. 언약이 뭐냐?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다른 거 없어요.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사도행전 1장 1절. 정말 재앙과 사단과 지옥 배경을 해결할 길은 뭐야? 그리스도 아니면 안 돼. 오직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로부터 우리가 시작하는 거야. 다 끝내고 시작하는 거야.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문제를 뭐야? 다 끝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룬 겁니다. 십자가에 다 끝냈다니까. 봤지? 우리가 영화에서 십자가 사건, 나중에 다 빈 무덤, 부활. 그래서 다 끝냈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겁니다. 그게 나와 상관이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음은 뭐야? 나의 죽음이야. 내가 죽은 거야, 내가. 기억합니까? 예수님이 부활한 거 뭐야? 내가 부활한 거라니까. 우리가 이거 알아야 돼.
예수님 십자가 부활은 나의 부활입니다. 부활, 십자가 부활이에요. 이거 체험하다. 그리스도. 그리고 오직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 사도행전 1장 3절. 하나님의 나라. 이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 설명했다니까. 너 이 능력을 받으라. 이 마가다락방의 능력을 받으라는 거야. 이걸 체험을. 그래서 이번에 Remnant 리더 수련회 더 많이 왔습니다. 해외에서 막 저 남태평양의 섬나라의 Remnant들이 왔다니까. 섬에서 그 비행기 구경 탑니까? 걔네들 비행기 타고 온 거야. 우리 IJS, IRS가 후원했지만 다 타고 온 거야. 그 Remnant들, 그 5천 종족 살릴 그 Remnant들이 온 거야 지금. 그래서 본당에 가득 찬 거야. 그래서 나는 못 들어갔어요. 우리 사역자 어른들은. Remnant만 가래. 어른들은 그냥 스크린 봤어. 그러다 뭐야, 전 세계 복음이 더 확산되고 있는 거야. 막 5천 종족에. 그래서 우리는 2, 30, 5천 년을 가야 되는 겁니다. 모든 역속 제자 삼으라 했자니까. 우리는 땅끝까지 가야 돼. 그래서 전도 선교하러 가는 겁니다. 우리가. 맞아요? 선교하는 거야. 이 12제자 먹고 살기도 어려운 제자들한테 모든 역속 가라 했다니까 예수님이. 우리는 세계복음화, 우리가 그거 하는 겁니다. 세계복음화 때문에. 그리고 오직 우리만, 우리는 날마다 우리는 오직 성령 충만한 힘, 이걸 얻어. 성령 충만. 사도행전 1장 8절. 내 성령 충만한 비밀이 있습니까? 나의 힘이 다 있어. 나도 아침에 4, 5시간 그냥 기도하는 거야. 새벽 와서 기도하고 산에 가서 1시간 하고 또 메시지 녹취하고 정리하면서 한 3, 4시간 막 기도하는 거야. 또 운동하고 막. 그게 나의 성령 충만한 시간입니다. 한 4시간. 또 푸시업도 하고 4시간 성령 충만 막. 보통 그 시간을 가져야 돼. 그래야 이 세상을 이기지. 뭐 5분 기도 그것도 좋은 거지만 깊이 들어가는 시간이 있어야 돼. 나름대로. 우리가 세계를 살려야 되는데 24 해야 되는데 우리가 계속 아침에, 낮에, 밤에 성령 충만 시간 이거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세계를 살릴 만큼, 그래서 어디로? 오직 기도 속으로. 우리는 오직 기도. 사도행전 1장 14절 이겁니다. 이 시간을 가져야 돼. 알았죠?
이 시간 이게 뭐냐? 오직 24입니다. 24. 24. 그러면 25 하나님 역사와 영원의 작품이 나옵니다. 우리가 오로지 기도 속으로 이 언약을 딱 잡고 이제 마가다락방에 뭐야? 응답이 오는 거야. 이 언약 잡고 기도하면 마가다락방에 뭐가 오냐? 응답이 옵니다. 마가다락방. 사도행전 2장 1절에 보면 뭐야? 성령의 역사. 이때 하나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 성령의 역사. 사도행전 2장 1절 4절. 하나님 역사합니다. 우리 정확한 언약 잡고 있으면 누가 역사냐? 하나님이 일을 하신다니까. 그래서 우리가 뭐 잘 모르겠다. 가만히 있으면 돼. 하나님이 역사할 때까지 기다려. 성령인도 하나님 역사한다니까. 그때부터 하면 됩니다. 우리는. 그래서 우리는 기다리는 거야. 그리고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은 뭡니까? 기다리는 거 잘해. 기다려. 기다려. 응답도 안 하는데 서 있을 필요 없어. 설친 것보다 가만히 있는 게 납니다. 기다리면 하나님 역사한다니까. 완벽하게 하나님, 완벽하게 성령의 인도 받는 거야, 이게 우리는. 하나님 역사할 때까지, 언제까지는 모르지만 기다려, 그냥. 우리 거의 기다리고 있잖아, 지금. 기다리는 거야. 하나님 역사할 때 내가 급한 게 있습니까? 하나님이 급하지. 나는 그냥 기다리는 거야. 자, 그리고 기다리면 뭐야? 전도 문이 열립니다. 전도 선교 문이 다 열려. 우리가 전도 선교 문이 열리면 모든 문이 열리는 거야. 내가 지금 전도가 안 된다. 그럼 안 되는 거야, 지금. 전도 된다. 모든 문 다 열립니다. 그렇죠? 사도행전 15나라의 막 2장 9절 11 15나라의 문이 다 열렸어. 전도 선교 문 열린다. 모든 문이 다 열립니다. 하나님은 모든 경제가 뭐야? 전도 선교 복음 때문에 다 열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전도문이 된다. 그때부터는 뭔가 되는 거야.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야. 나를 통해서. 이때부터 뭐야? 말씀이 성취된다니까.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막 말씀이 성취되고 역사 응답이 되어 사도행전 2장 14절에서 22절 요엘서가 말씀한 말씀 내 영과 남종에게 뭡니까? 물 붓듯이 성령을 부어주겠다. 이 막 요엘서 말씀이 막 성취되는 거야 막. 근데 그냥 강단이 막 성취돼. 그런 말 일들이 일어난다니까. 응답이 참. 지난주 뭡니까? 강단. 전도자의 삶이잖아. 그래서 오직 복음, 또 기도 체제, 전도 체제, 전도자의 삶. 이 속으로 그냥 들어가는 거야, 그냥 계속. 전도자의 삶. 말씀 성취되고, 그 다음에 제자가 일어나. 3,000 제자가 일어나.
3,000 제자. 사도행전 2장 그 말에 받은 수가 아마 3,000이나 일어났다. 3,000 제자. 3,000 제자들이 막 일어납니다. 하나님 역사하면 3,000 제자. 바람 같은 불 같은 능력이 임하면 3,000 제자가 일어나고 날마다 뭐가냐 현장 변화가 일어난 거야. 구원받는 사람은 날마다 더하는 현장 변화. 2장 46절 47절. 이제 이런 애들이 사도행전 2장 46절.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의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날마다 막 현장 변화가 일어나는 거야. 내 삶에 하나님 역사하니까. 이게 마가다락방 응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가다락방을 우리가 체험해야 돼요. 네, 마가다락방 체험하면 됩니다. 이제 어떻게 체험하냐? 계속 우리는 뭐야? 40일 체험. 40일. 40일 집중하는 거야. 사도행전 1장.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40일 동안 설명했어. 그래서 우리가 집중, 내 있는 현장에서 계속 집중하면 돼. 내 있는 집에서, 내 현장에서 계속 되다가 안 돼. 괜찮습니다. 또 하면 돼. 우리는 또 하는 거야. 계속. 언제까지? 될 때까지. 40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배 집중하는 거야. 예배. 우리가 예배. 사도행전 사도의 가르침을 따라 서로 떡을 떼며 교제하기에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썼다. 예배 집중. 사도의 가르침 따라. 그럼 매일 집중하는 거야. 매일 매일 집중하기 바랍니다. 뭐하냐? 삼집중. 다니엘처럼 다니엘 6장 10절. 다니엘이 있잖아. 삼집중. 우리 그래서 바벨론을 정복하는 사람이에요. 다니엘 6장 10절. 6장 10절을 보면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다니엘이 뭐야? 삼집중. 그러니까 네 명의 왕을 막 왕을 움직이는 사람이 됐어요. 왕. 느부갓네살, 벨사살, 다리오 왕, 고레스 왕.
네 명의 왕을 막 다 움직였어. 다니엘이 막 이게 있어. 삼집중. 이겁니다. 사람 움직이는 어마어마한 왕을 움직이는, 왕이 막 전 세계를 움직이는 거잖아. 그런 사람이야. 삼집중. 그럼 메시, 다음 메시에 집중입니다. 우리가 메시에 집중하고, 그리고 매사에, 매 사건, 일, 여기에 다 집중하는 거야. 여기에. 이 마가다락방 체험하는 거야. 우리가 이것만 하면 됩니다. 이것만 하면 다 되는 거야. 다 돼. 결론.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뭐야? 새뜰 시대를 엽니다. 새뜰. 우리가 새뜰 시대를 열어야 됩니다. 새뜰. 세 가지 뜰. 다민족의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 또 렘넌트의 뜰. 우리가 이 뜰, 이거 세워야 돼. 새뜰 앞으로. 새뜰이 다 세워지는 거야. 다민족 병든 자 치유 렘넌트를 서밋으로 세우는 거야. 막 이제 앞으로. 그리고 전 세계 마야 2, 3천, 5천 정도 살리러 보내는 겁니다. 우리가 앞으로 새뜰. 그리고 금토의 시대 열어야 돼. 금토의. 우리가 금토의 시대 여는 겁니다. 그래서 금요일에는 병든 자 다 와라. 촥 치유하도록. 토요일 날은 렘넌트를 서밋으로 막. 주일날은 뭐야? 말씀, 기도, 전도자로 제자로 세우는 주일날 금토일 시대. 이거 여는 거야. 그러면서 우리는 마지막 묵상 시대. 묵상 시대를 여는 거야. 앞으로 다 영적 병든 자입니다. 영적 질환자들이 급증하는 거야. 그거 치료해야 돼. 영적 재앙을 막, 영적 질병을 치유해야 돼. 그건 뭐냐? 묵상 운동. 묵상. 지금 세상은 명상하잖아. 템플 스테이. 우리가 묵상 시대야. 묵상 스테이 해야 돼, 우리가 앞으로. 그래서 영육간에 병든 자, 정신질환자들 다 치유해야 돼. 그래갖고 집중시켜야 됩니다. 아주, 아주 집중 그냥. 복음으로 그냥 완전 각인뿌리 체질화 사상화 시켜서 아주 치유하는 아마 세 가지 시대를 열어야 됩니다. 뭐 하면 되냐? 이 마가다락방의 능력을 체험하면 사도행전 2장 1절 4절. 이 능력 임하면 앞으로 세계를 살리는 겁니다. 이 능력 임하면 돼. 이 능력 임해서 세계를 살리는 우리 모두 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가다락방의 능력을 체험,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능력 임하서 진주와 소변나 237 5천 종족 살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증인의 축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